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어, 알쏭달쏭 몸속 탐험을 발표할 박보현 학생 선교사라고 합니다.
와!
어, 일단 시작하기 전에 목차부터 알려드릴게요.
아.
첫 번째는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먹은 음식을 따라가요. 세 번째는 어, 심, 어, 두근두근 심장이 뛰어야 해요. 어, 첫 번째로 몸속으로 들어가요는 어, 그 처음에 우리가 공기를 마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어, 입으로 숨 쉬면 입으로 들어가고 아니면은 코로 숨 쉬면은 코로 들어가잖아요. 이제 코로 숨 쉬게 된다면은 어, 그 이쪽 그, 그,
목구멍? 식도?
그 기관으로 들어가는데 그 기관은 어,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나무가 이렇게 두 갈래로 이렇게 갈라진 나무가 있잖아요. 그, 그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그 기관의 안에는 코털처럼 털 같은 게 있는데 거기 공기를 그것도 나쁜 공기는 거기서 붙어서 죽고 깨끗한 공기만 들어가서 이제 폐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 이게 이렇게 나뭇가지 쪽이 그리고 여기 폐로 감싸져 있는데 그 폐 안에 그, 어, 포도처럼 생겨서 그, 어, 그 포도 숨주머니라고 부르는데 어, 그, 그 이쪽에서 어, 그, 그쪽에서 공기가 들어가서 이제 그걸 공기를 어, 몸에서 끄는 거예요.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기가 이렇게 있으면 공기를 이렇게 식도 들어가지. 기관을 가져가면 이렇게 턱 있어서 나쁜 공기 제거해주고 더러운 제거해주고
그리고 어, 그 나뭇가지 같은 게 또 그 두 갈래로 갈라져 있는데 기관지라고 부르는 걸 약간 기관지라고 불러요.
얘네들 지키는 선생님 시키는
그 기관지가 어, 그 오른쪽 폐 왼쪽 폐를 갈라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공기를 해서 어 이제 공기를 뇌로 보내는 역할을 한다고 나와 있었어요.
약속하기.
그리고 그리고 그 안에 아까 그리고 어 우리가 이렇게 어 이제 내가 이제 내, 내 숨이 안 들어가면은 어 저번에 제가 발표했는데 하품이 나온다 했는데 그 하품은 그냥 졸려서 나온다는 것만 그냥 생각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근데 어 그 숨이 뇌에 안 들어왔을 때 뇌에 자극을 주려고 그러는 것도 있대요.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먹은 음식을 따라가는데, 그 우리가 먹을 때 입에서 이게 씹잖아요. 그때 침이 나와서 그걸 부드럽게 해준 다음에 그걸 그 그걸 이제 넣어 이제 다 씹으면 어, 사람을 삼키잖아요. 사람을 삼켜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냥 먹으면은 뱃속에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맞긴 한데 그 뱃속에 들어가는 뿐만 아니라 이게 위에서 이제 잘 소, 잘, 잘 소화돼서 내, 내려가, 그래, 내려가요. 그래서 어, 그, 그 위 안에, 위 안에는 어, 구불구불하게 생겼는데 약간 오돌토돌한 바닥, 그 자갈바닥 같이 생겼다고 했는데 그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렇게 어, 위에가 잘 섞이기 위해서 그렇게 생긴 거래요.
팔 발사 이도.
그래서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몸을 이렇게 신기하게 만들었, 만드셨는데 제가 이렇게 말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 우리가 이 그, 어, 또 우리가 그 먹은 음식이 어, 이제 큰 창자 아니면은 작은 창자로 가는데 그 작은 창자가 어, 그 육 미터에서 칠 미터 정도 되는데 그 길이를 어떻게 어, 지금 한 백사십 몇 키에 들어가다는 게 진짜 신기해요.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그리고 우리가 먹을 때 이렇게 잘 소화되도록 이렇게, 어, 이렇게 침도 주, 침도 여기 나오게 해주시고, 그리고 어, 위, 위에 갈 때 위를 섞지 않게 해주는 액이 나오게 해주시고, 그리고 잘 소화되도록 이렇게 잘 몸을 정말 신기하게 만드신 것 같아요. 넘겨주세요. 어, 우리 한번 영상 보고 어, 생각해 볼까요?
영상을
이렇게 너무 그 음식을 많이 먹으면은 어, 또 그 도파민이라는 게 또 음식을 먹으면서 생겨요.
뭐 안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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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응? 응? 아니네.
형 걸로 해야 되나? 아닌가?
촌? 참.
형 걸로 해봐요.
어떻게 유튜브에도 쳐야 되나? 유튜브에 쳐요.
형 걸로 해봐요, 형 거.
어, 그냥 유튜브에 치면
영어, 영어, 영어. 어? 한글, 한글로 해주세요.
거기 어차피 유튜브가 있으니까.
제목을 알려주세요.
그 제목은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이유.
어, 어, 자, 얘들아 보지 마세요. 저 화면 보지 말고. 자, 눈 감아.
제목 불.
제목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이유.
응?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이유.
자, 유튜브 집에 있을 때 막 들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 동영상을 못하니까.
안녕하세요. 정선생 이영장입니다. 뱃속에 거지가 들어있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죠? 먹고 돌아서면 배고픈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죠. 지금까지 이렇게 식욕이 넘치는 건 뱃속이 정말 비었거나 의지가 약해서 이렇게 돌아서면 배고프다고 생각해왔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계속 먹게 되는 건 의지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럼 왜 자꾸 먹게 될까요? 이는 먹는 음식의 종류에 관계가 있습니다. 음식을 계속 먹게 하는 우리 몸의 두 가지 물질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넘치는 식욕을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얘기해 보겠습니다. 영화 올드보이 아시죠? 거기서 최민식이 십오 년 동안 군만두만 먹어서 군만두 냄새만 맡아도 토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렇게 같은 음식을 계속 먹으면 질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음식이 질리는 건 도파민이라는 물질과 관계가 있죠. 도파민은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나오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뇌에서 나오는 거죠. 기분 안 좋을 때 단 걸 먹으면 기분이 좀 좋아지고 그렇잖아요. 저게 우리가 단 걸 먹었을 때 뇌에서 행복감을 느끼도록 도파민을 분비해서 그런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음식만 계속 먹으면 이 도파민 분비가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질리게 되는 겁니다. 삼겹살이나 닭가슴살만 계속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질려서 못 먹겠죠. 여기서 음식의 종류를 바꿔주면 다시 도파민 분비가 증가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먹으려면 음식의 종류를 바꿔가면서 먹으면 됩니다. 그런데 음식의 종류를 바꾸지 않아도 도파민의 분비가 증가되는 경우가 있어요. 설탕 성분 아시죠? 케이크에 들어있고 콜라 사이다에 들어있고 과일에 있는 그 당 성분 말이죠. 일정량의 당을 계속 섭취하면 다른 음식처럼 도파민의 분비가 감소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당류를 너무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이때 도파민의 분비가 다시 증가하게 됩니다. 단 걸 많이 먹을수록 행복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점 더 단 걸 찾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인슐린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 당류가 우리 몸 안에 들어오면 이 인슐린이 분비하게 됩니다. 소화된 당류는 인슐린에 의해서 우리 몸 구석구석으로 전달되어지죠. 일단 간에 저장되고 근육에 저장되고 그리고 남는 것들은 지방으로 변해서 몸 안에 저장되게 됩니다. 음식을 먹어서 혈당이 증가하게 되면 인슐린이 분비돼서 혈당이 떨어지고 그러면 몸에서 저혈당 증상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이걸 반응성 저혈당이라고 하는데요. 그때 우리는 또 허기짐을 느끼게 됩니다. 식사 후에 디저트로 단 걸 찾는 건 바로 이런 이유에서죠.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우리가 밥 먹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배가 고파지는 거죠. 입이 심심하다고 귤 한 개 먹었을 때 금방 또 배고파지는 이유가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정리하자면 우리가 자꾸 먹게 되는 데는 도파민, 인슐린 이 두 가지 물질의 영향이 큽니다. 얘네들이 자꾸 탄수화물을 찾게 만들고 달달한 걸 찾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몸 안에 있는 지방은 삼겹살을 먹어서 쌓인 게 아니라 삼겹살을 같이 먹은 밥과 찌개, 음료수 때문에 쌓인 거예요. 거기다가 커피, 콜라, 과일 음료로 인해서 당 섭취를 과다하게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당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는 달달한 당류의 섭취를 줄여야지만 넘치는 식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청담네 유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은 적어주세요. 아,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음, 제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었던 아주 친근한 장비 하나가 이제 영원히.
그리고 이제 어, 이제 다시 돌아가서 어, 이제 우리가 운동하면은 이렇게 너무 뛰면은 또 시, 이렇게 심박, 심장이 뛰잖아요. 빨리 이렇게. 근데 그 심장을 왜 이렇게 뛰냐면은 그 뛸수록 뛸수록 이 심장은 더, 어, 그 더 운동이 더 잘 되게 하려고 심장도 같이 이렇게 펌, 심장도 같이 뛴대요. 이렇게 펌프질 같은 걸. 이제 심장도 이렇게 우리 몸속에 다 피를 보내려고 이렇게 우리가 달릴 때, 어, 이제 두근두근 거리는 이유가 그렇게 피를 보내기 위해서예요. 어, 만약에 심장이 뭐 한 일 초라도 쉬면은, 어, 그 일 초 심장마비라고 부르는데, 그, 그 심장이 안 움직이면은 그 피, 한 십 분 정도, 시-, 한, 어, 하루 정도 안, 안 움직이면은 그냥 거의 죽었던, 죽었, 죽은 수준이고, 그리고 한, 어, 심장이, 어, 절대 지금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는 것도 다 이 심장이 다 피를 줘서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도와주시는데, 어, 대부분은 다 이렇게 몸에, 몸을 다스리셔서 이렇게 심장을 두근두근 거리고 해서, 어, 이렇게 피를 온몸에 주시는 거죠. 어, 이제 그리고, 어, 심장은 몇 개의 방이 있을까요?
네 개.
네, 네, 네 개의 방이 있는데, 어, 그 네 개의 방 중에서 외우기 쉬운데, 어, 그 두 방은 우심방, 그리고 또, 또 이쪽은 좌심방이라고 부르는데, 그 우심방에서, 어, 깨끗한 피를 보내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온몸에 우리가 피, 거의 구석구석 핏줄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빨간색은, 빨간색 핏줄은 다시 몸에 들어가게 하고, 그 다음에 뭐 파란색 핏줄은 그걸 다시 돌려보내서 그 좌심방에서, 어, 우심방으로 보내서 더, 다시 깨끗한 피를 계속 보내는 일을 이렇게 한대요. 만약에 사람이, 어, 심장이 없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아예 사람의 몸에 피가 아예 없고, 그리고 삼장이, 심, 심장이 없다면은, 어, 우리 몸에 핏줄 자체가 없을 거고, 그리고, 어, 우리, 우리가 시-, 심장 없으면 단 일, 영 점 일 초도 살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을 다 하나하나 이게 손으로 만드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이런 걸 다 할 수 있다고 생각되고, 그리고 또, 어, 제가 느끼기에는, 어, 또 이 심장이 그 뛰는 과정에서, 어, 어, 심장이 힘들 때도 있는데, 우리 몸처럼 심장도 힘들 때가 있는데, 그래도 심장, 우리는 그냥 멈추잖아요. 근데 우리 심장은 절대 멈추지 않고 이렇게 계속 두근두근 뛰고 있어요. 그래서 심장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고, 그리고 온몸에, 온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부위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몸으로 보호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 자연적으로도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상처가 나면은 또 이렇게 몸에서 계속 시간이 흐름, 흐르면 흐를수록 딱지도 지게 하시고 떨어지게 하시고 그런 게 너무 신기해서 어, 또 이 책을 고르게 된 이유도 거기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느낀 점은 어, 어, 느낀 점은 어, 이 책을 한번 쭉 돌아보면서 다시 만들고 보니까는 어, 계속 달라져요. 느낀 점이. 그래서 첫 번째로 읽을 때는 어, 그냥 몸이 이렇게 이렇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다고 생각했는데 두 번째는 어, 심장이 정말 쉬지 않고 일하는 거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것을 어, 또 알게 돼서 좋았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그래서 어, 넘겨주세요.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또 누구에게는 일 등이 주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